안녕하세요. 기산 TV 기산 장기하입니다. 인제 내린천으로 탐석을 왔는데요. 작업을 하기 위해서 돌밭을 파헤쳐 놓았네요. 그리고 여기저기에 돌 무더기들이 쌓여 있는데 오늘은 비가 오는 관계로 다행히 공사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돌밭으로 들어왔는데 이 돌 무더기 속에 숨겨져 있는 보물을 한 점 한 점 살펴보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에 뭔가 그림이 한 점 보이는 것 같은데 그 동그스런 모습이 보이시죠? 꺼내볼까요? 잘 안 꺼내지네. 기대했던 그림은 보이지 않는군요. 이런 색대비가 그려진 그런 그림들도 보이고, 이러한 문양의 석실 작품도 보이고, 이러한 띠구름이 있는 듯한 그러한 석실 작품도 보이는데 사이즈가 크군요. 소품의 돌 한 점이 보이는데 둥그스름하게 돌이 잘생겼고 하얀색 문양이 그림을 그려내고 있는데 사람의 모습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엄마와 아기가 사랑의 눈빛을 주고받으며 마주 앉아있는, 마주 보고 있는 그런 모습이 상상이 되는데 느껴지시나요? 색대비가 참 좋고 그림의 구도도 좋은 그런 작품을 처음 만났는데 현장에서 감상을 하도록 하고 다른 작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그림돌 한 점을 만났는데요. 사이즈는 손바닥보다 조금 큰 적당한 크기 사이즈인데 이 부분을 보니까 사람이 걸어가는 듯한 그런 모습이 상상되는군요.
그림이 돌 전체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어서 여백미도 좋은 작품입니다. 아, 여기 둥그스름한 돌이 한 점 보이는데요. 으쌰, 으쌰. 좀 뭔가 그림이 나올 듯한 그런 작품인데 돌의 생김새도 좋고 수마도 잘 이루어졌고 동글동글 이런 문양들이 정감 있게 다가오는데요. 으쌰! 구름성으로 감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참 수마가 참 잘 이루어졌다. 목욕을 시켜주고 좌대에 올려놓으면은 한 인물 할 그런 그림돌인데요. 어떻게 해야 되나, 취석을 해야 되나, 현장에서 보고 즐기는 것으로 만족을 해야 되는가, 아, 고민이 됩니다. 여러분도 고민되시죠? 이러한 그림돌도 보이는데 비에 젖으니까 색대비가 아주 선명하게 다가오고 있는 깨끗한 돌입니다. 수마도 아주 잘 형성이 되었는데요. <laughs> 너무 커 보이기 때문에 이 돌은 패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만난 작품도 모암이 둥글게 잘 생긴 그런 모습을 갖추고 있는데요. 크기도 가로의 길이가 두 뼘 정도, 세로도 두 뼘 정도, 둥근 원처럼 생긴 그런 작품인데, 야, 참 보기 좋네요. 어떤 산의 모습에 겹산의 그림을 그려내면 참 좋겠는데, 생기긴 잘생겼고 수마도 잘 이루어졌고 정감이 가는, 마음이 끌리는 그런 작품인데 이 또한 현장에서 감상하는 것으로 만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있어라. 좋은 사람 만나서 좋은 집에 가서 사랑을 받으면서 지내렴. 그림돌이 한 점 보이는데요. 색 대비가 선명하게 다가오는 작품입니다. 어떤 그림일까? 어, 이와 같이 보면은 두 사람이 마주보며 이야기를 나누는 듯한 그런 그림이 상상이 되는데, 돌 전체의 중심에 그림이 그려져 있어서 구도도 좋고 여백미도 좋은 작품으로 생각이 됩니다. 돌 전체의 생김새도 둥글게 잘 생겼고요. 이와 같이 세워서 좌대의 연출에 감상한다면은 더 그림이 돋보이고 감상하는 재미가 클 것 같습니다. 아, 오늘 그 석신님이 저한테 주시는 선물로 생각을 하고 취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찾은 작품은 흰색의 칼라가 화려하게 다가오는 내린천에서는 만나기 어려운 귀한 석질의 작품인데요. 어떤 그림으로 감상을 하면 좋을지, 이 부분은 사람의 머리고 팔을 길게 뻗고 있고 오른쪽도 사람의 모습처럼 보이는데요. 내린천의 돌씨님께서 주시는 선물로 받아들이고 이 작품 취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림돌 한 점을 찾았는데요.
전체적인 생김새가 둥그스름하게 잘 생겼고 검은색과 밝은색이 어우러지면서 그림을 그려내는 그런 작품인데요. 요 부분이 인상적으로 다가오는군요. 동물의 모습이 상상되시죠? 멧돼지가 아닐까요? 숲속에 웅크리고 앉아있는 멧돼지의 모습. 재미있는 그림돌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생각이 드시죠? <laughs> 공감해 주신다니 감사합니다. 목문석 한 점을 찾았는데요. 돌의 생김새가 둥글게 잘 생겼고 크기를 보면은 좌대석으로는 아주 사이즈가 좋은 그런 작품입니다. 이와 같은 그림이 보이는데 어떠한 그림을 찾아볼 수 있을까요? 이렇게 보아도 돌의 모암이 돋보이고 이러한 그림이 이렇게 보이는데 어떠한 내용으로 감상을 하면 좋을까? 우선 취석을 한 후에 집에 가져가서 두고두고 살펴보면서 그림의 내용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이 화려하고 밝은 그림돌 한 점이 보이는데요. 이 부분에 사람이 그 그려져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이 연상이 되고, 앞부분은 어떤 그림이 없기 때문에 비어있는, 그래서 여백미가 돋보이는 그러한 그림돌인데요. 가로의 길이가 한 뼘이 조금 더 되고 세로의 길이는 한 뼘이 꽉 차는 좌대의 연출에서 감상하기 좋은 그런 크기를 지닌 작품입니다. 뒷면을 한번 볼까요?
아, 뒷면도 색상이 매우 밝고 화려하게 다가오는 그런 그림인데요. 이 부분보다는 여기를 앞면으로 해서 감상해야 될 것 같은데, 내린천으로 탐석 왔을 때 이런 작품 만나기가 참 어렵거든요. 마침 공사를 하는 기간이라서 이러한 작품이 저하고 소견을 맺게 되는 것 같아서 오늘 선물을 안겨주신 돌씨님께, 석씨님께 감사를 드리면서 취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기산티비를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와 댓글로 격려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